안녕하세요. 긍정의 에너지를 여러분들한테 듬뿍 전해드리고 있는 오리골 똑순이 박옥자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제가요, 이렇게 어, 맛있는 통오이지를 좀 한번 김치를 좀 담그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답니다. 아, 요즘들 봄철 돼서 입맛들 없으시죠? 이렇게 요즘 오이가 아주 통통하게 아주 굉장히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요거를 지금 한 스무 개 정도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해서 오이를 깨끗이 씻어가지고 칼집을 이렇게 넣어가지고요. 한 삼십 분, 한 사십 분 정도 지금 소금물에 살짝 좀 절궜어요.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이렇게 절거야 어, 김치를 담으면은 다 먹을 때까지 얘가 아삭아삭해서 굉장히 맛있어요. 뭐 다른 분들은 뭐 뜨거운 물에다가 뭐 넣었다가 꺼내서 하게 되면 좋다 하시는데, 어, 저는 그거보다도 이렇게 해서 먹게 되면은 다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한 그 맛이 유지가 돼서 저는 항상 오리골 똑순이 이렇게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이를 이렇게 해서 한 스무 개 정도 준비해서 살짝 절거서 지금 깨끗이 씻어서 지금 물기를 빼고 있답니다. 그리고 어, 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요거는 저희 밭에서 캔, 밭에서 캔 부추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겨울에 어, 키웠던 부추인데 이제 한 번도 안 캐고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부추를 오늘 뜯었는데, 요걸로 해서 어 이제 오이 통지를 김치를 좀 담으려고 그러는데, 옛날부터 부추가 어 겨우내 땅속에 있던 거 첫 부추는 어 사위도 안 준다고 그런 옛 속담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영양가가 많이 풍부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영양가가 풍부한 어, 부추를 넣고 오이 통김치를 한번 담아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맛있는 통김치를 한번 담아볼게요. 자, 부추를 다 씻어서 이렇게 건져놨던 거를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길이 정도로 삼, 삼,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쓸어서 이거를 오이 소박이 안에다 넣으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쓸어서 이 부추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어, 부추를 아침에 제가 딴 거를 이렇게 준비를 지금 하고 양념을 지금 준비를 다 하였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미리 이렇게 쓸어놨는데 이렇게 부추를 쓸어놨어요. 여기다가 양념을 좀 제가 좀 할 건데요. 우선 어, 액젓을, 까나리 액젓을 저기 한 이백 씨씨 정도 될 거예요. 종이컵을 한 컵 분량 이걸 좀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그냥 다 그냥 넣으세요. 그냥. 그리고 마늘도 한 두, 어, 스푼 정도 되고요. 그리고 새우젓도 제가 이렇게 좀 한번 갈았어요. 이거를. 이것도 한, 어, 백 밀리리터 정도? 어, 그 정도 좀 될 거예요. 새우젓 좀 넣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사과하고, 어, 저기 양파 좀 갈아 놓은 거고요. 이게 좀 들어가야 좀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넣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당근을 조금 이렇게 채 썰었어요. 이걸 좀 넣으면은, 음, 색깔이 좀 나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당근 반 개 정도 좀 넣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보이시나요? <laughs> 발효액인데요. 생강청 발효액이에요. 생강으로 이렇게 발효액을 좀 담아놨더니 이렇게 어, 음식할 적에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답니다. 저희 설탕을 안 넣고 이렇게 넣게 되면은 아주 담백하면서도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양념은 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가 고춧가루만 넣어서 버무리면 되는데 고춧가루 요게 한 두 컵 정도 돼요. 이렇게 저희 이제 우리 꼴에서 농사진 고춧가루랍니다. 이렇게 해서 버무려 가지고 요거를 오이 속에다 수박에다 이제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버무리겠습니다. 와, 맛있겠죠? 이렇게 양념을 다 버무렸답니다. 양념을, 어, 이렇게 버무려서 이제 이거를 오이 수박이 오이 속에다 넣으면은 오이 수박이가 맛있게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지금 아주 맛있게 지금 요 자체로 먹어도 아주 맛있을, 어, 오이, 어, 속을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이를 음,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절거서 이렇게 속을 이렇게 좀 해놨어요. 이제 요 속에다가 이렇게 채우면 돼요. 이렇게 채워서 이 속에 들어간 거는 엄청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꽉꽉 많이 집어넣어도 아주 맛있는, 어, 어우러지면 오이하고 이렇게 부추가 어우러지면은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 어, 부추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겨우내 <laughs> 자란 오이 저기 부추라 정말 영양가가 되게 풍부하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꽉꽉 눌러서 이렇게 해, 어, 이렇게 해서 이쁘죠? 이렇게 해서 하나씩, 어, 식사 때 꺼내서 이렇게 쓸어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어, 오이 통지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절거놨는데 여기에다가 음, 밀어서 넣으면은 야들야들해서 오이가, 어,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지금 속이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주부님들이 조금, 음, 번거스럽지만 우리 가족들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드리면은 참 좋죠. 또 주부님들은 또 이렇게 음식하는 과정이 또 행복할 수도 있잖아요. 내 가족을 생각하고 내 아이들, 우리 식구들이, 어, 잘 먹을 걸 생각을 하면은 이런 거 하면서도 굉장히 기쁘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이렇게 지금 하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주면은 얼마나 맛있게 먹을까. <laughs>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오이가 이렇게 요즘 아주 오이가 통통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맛있게 오이지를 이렇게 좀 한번 좀 담고 있답니다. 항상 오리꼴 이렇게 똑순이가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을 어, 찾아뵈서 이렇게 이런 거를 소소하게 일상을 올리고 있는데 어, 정말 정감 있게 여러분들한테 다가가고 싶어요. 그냥 어, 부담 없이 친근감 있게 서로 소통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싶어서 오리꼴 똑순이가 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금 어, 영상과 또 이렇게 어, 저의 소소한 그 일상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 어, 유튜브 좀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자주 놀러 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어, 소박이 김치를 한 통을 해놨습니다. 한참 이제 먹겠죠? 이거 다 근데 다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거리면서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박이 김치를 좀 맛있게 한 통을 좀 담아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보시다시피 어, 이렇게 저희가 또 한 접시 이렇게 담아놨는데 이건 금방 밥하고 같이 먹어도 되게 맛있겠죠? 군침이 막 돌아가는 것 같아요. 간도 딱 맞고 지금 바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또 어, 부추김치도 조금 이렇게 담아서 이것도 같이 어, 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조금 이것도 좀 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 어, 늘 이렇게 오리꼴 똑순이가 일상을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소하게 어, 정감가게 여러분한테 더 가, 다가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늘 오리꼴 똑순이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은 어, 서비스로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고요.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좋은 일만 있기를 어, 빌겠습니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